네, 그럼 취재기자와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최돈희 기자, 용문 홍천 간 철도 사업, 숙원 사업이라고 불릴 정도로 지역에서 오랜 세월에 걸쳐 추진돼 왔는데요. 먼저 어떤 사업인지 다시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리포트에서도 보셨겠지만 서울 청량리역에서 경기도 양평군 용문역까지 연결되어 있는 수도권 철도를 홍천까지 연장하는 사업입니다. 길이는 삼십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가 되고요. 철도가 지날 경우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구간이 됩니다. 사업비는 칠천팔백억 원 정도가 들 것으로 보고 있고 사실 짧다면 짧은 구간인데 그동안 경제성이 낮다는 이유로 추진되지 못했습니다.
네, 아, 지역에서는 철도가 들어오면 당연히 어, 좋은 거 당연하겠지만 홍천군이 강력하게 추진하는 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홍천은 강원도뿐만 아니라 전국 기초자치단체 가운데서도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없는 게 바로 이 기차역입니다. 당연히 철도도 없겠죠. 인제나 화천 같은 곳은 동서고속화 철도가 지금 추진되고 있어서 기차역이 생길 텐데 홍천은 그런 계획조차 아예 없는 겁니다.
홍천군 입장에서는 가장 아쉬운 부분이겠습니다.
더욱이 홍천은 수도권과 가까워서 철도가 지나게 되면 유-, 유동인구가 늘 가능성이 높은데 철도가 없다 보니 의외로 교통 여건이 좋지 않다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구하는 건데 철도를 새로 만들어 달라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철도를 홍천까지 조금 더 연장해 달라는 겁니다.
네, 홍천까지 연장되면 좋겠지만 아, 정부 입장에선 경제성이 가장 큰 고려사항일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정부 입장에서 보면 홍천을 종착지로 하면 사실 경제성이 그리 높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용문 홍천 노선을 살펴보면 지금 종착지인 용문역, 구체적으로 경기도 양평군인데요. 이전엔 인구 구만 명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철도가 놓이고 지금은 인구가 십이만 명까지 늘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공급이 수요를 창출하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입증된 겁니다.
네. 아, 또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홍천이 종착지가 아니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네, 지금 강원도가 추진하고 있는 원주 철원 간 내륙 종단선을 고려하면 홍천은 종착지가 아니게 됩니다. 원주에서 홍천, 춘천을 거쳐 서론, 철원으로 이어지고 이 노선 중간에 홍천을 기점으로 수도권과 또 연결되면 예, 이른바 순환형 철도망이 구축되기 때문입니다. 홍천군도 이 철도 효과가 클 거라고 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가장 궁금한 게 이 사업 추진 가능성 어느 정도 되는지가 궁금할 것 같았는데요. 어떻습니까?
뭐 지금 상황에서 된다 안 된다 뭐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이 에스오씨 사업이라는 게 백 퍼센트 객관적인 지표로만 좌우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근데 현재까지 분위기가 좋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주민은 물론이고 지역 정치권도 많이 힘을 보태고 있고요. 그동안 동서 고속화철도나 강릉 제진간 철도 같은 굵직한 사업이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이 용문 홍천 철도 사업이 후순위로 밀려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앞선 사업들이 이미 지금 추진되고 있어서 강원도도 용문 홍천 철도 사업을 강원도 제일의 에스오씨 현안으로 보고 지금 많이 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네.
아, 홍천뿐 아니라 강원도 입장에서 꼭 필요한 사업인 것 같은데요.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최 기자 수고하셨습니다.